이덕림 집사입니다. 열왕기상 13장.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이 왕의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들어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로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아멘. 로스앤젤레스의 유대인 부호 마이크 골드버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보물이 참 많았는데 그 중에 가장 귀중한 보물을 잘 싸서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어느 날 이 보물을 보고 확인하고 또 청소를 하려고 이렇게 싸가지고 한쪽에 놓아두었는데 그만 청소부가 이 잘 싸둔 이 보물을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린 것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쓰레기와 함께 쓰레기통에 버려진 이 보물, 그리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쓰레기차를 통해서 멀리 갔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발견한 골드버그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이 보물을 찾습니다. 시청에 알아보고 청소차의 번호도 알아내고 쓰레기차가 쓰레기를 버리기 직전에 곧 골드버그가 이 쓰레기차 앞에 도착해서 쓰레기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사정을 말하고 보물 찾기가 시작된 거죠. 온통 더러운 쓰레기들 그 사이를 지나쳐가며 그걸 뒤져가며 음식 쓰레기 각종 병들을 뒤지면서 작은 물건 하나 가운데 하나하나 뒤져가며 보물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잃어버렸던 보물을 찾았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크게 외쳤습니다. 찬송을 하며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은 한 분이신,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도 잃어버린 보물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보물이냐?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잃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 도망갔기 때문이죠. 뿐만 아닙니다. 좌절하고 낭망하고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떠났을 뿐만 아니라 자기 길로 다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1절에 보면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찾아온 게 아니라 자기를 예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떠나간 잃어버린 보물, 예수님의 보물들을 예수님이 찾아나신 것이죠. 찾아내시고 또 거기에 나타나셨죠.
예수님이 여기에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나타나셨습니다. 보물찾기를 하시는 겁니다. 바로 목적과 의도 무엇입니까? 첫 번째, 사명을 버린 자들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사명을 버리고 부르심을 버린 자들, 잃어버린 자들 찾으러 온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보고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2절과 3절에 보면 베드로와 제자들이 다 있었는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뭉쳐있는 게 다행이었지만 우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예수님도 안 계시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람들은 우리를 비난할 것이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혼란 가운데 있을 때 역시 리더십을 발휘하는 베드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았겠죠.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이제 나는 할 일이 그거밖에 없다. 그러자 무엇도 할 수 없었던 다른 제자들도 우리도 물고기를 잡으러 본업으로, 원래 일로, 부르심 이전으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서 물고기를 잡습니다. 업으로 돌아갔습니다. 영혼을 향한 부르심을 버리고 절망 속에서 포기하고 돌아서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 떠나갔습니다. 아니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떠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스스로 나를 포기했을지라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여기서 발견되는데 이 제자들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자기를 스스로 나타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포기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나를 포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비록 사명을 잊어버리고 아니요 떠나면 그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런 우리 일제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지치고 낙심하고 낭망하고 막막한 인생에 찾아오셔서 다시 우리를 일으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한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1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을 알게 됐네요. 어떻게요? 바로 사건이 있었죠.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사건을 만들어내셨습니다. 4절부터 7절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어떤 사건이 기억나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셨던 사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가서 그물을 던지라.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밤이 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 사건이 또다시 일어난 것입니다. 그 사건이 여기에 다시 한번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무엇이 기억났을까요? 나를 부르셨던 예수님, 그리고 그분이시라 하는 이 말. 하나님은 우리가 좌절해 있을 때, 낭망해 있을 때 우리를 일으키는 방법, 이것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십니다. 첫사랑을 회복시키시는 것이죠. 잊어버렸던 부르심, 잃어버렸던 부르심, 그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엎드려, 예수님 앞에 엎드려 주님과 함께 먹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으키시기 원하고 회복시키시기 원하고 무엇보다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주님이 부르신 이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베드로처럼 주 앞에 뛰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 나에게 나타나신 주님을 기억하고 잃어버렸던 사랑, 뜨거웠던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좌절 가운데 낭망할 때 나를 찾아오셔서 나타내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